이더리움 고래 이야기 들고 왔습니다. 이더리움 고래의 팔 개월 출구 전략, 이 사천억 원을 사천억을 사, 차익 실현했다라고 주제 들고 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시장에서 이 주목할 만한 대형 자금 이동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초기 이더리움 투자자로 추정이 되고 있는 이른바 이더리움 고래가 이 장기간에 걸쳐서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정리했고요. 그러면서 사천억 원대의 차익을 실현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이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 업체 루곤체인에 따르면 한 대형 지갑이, 보유, 지갑이 보유하고 있던 이더리움 전량을 이 중앙화 거래소 비트스탬프로 이체를 했습니다. 이 해당 지갑은 평균 매입가가 오백십칠 달러에 이 총 십오만 사천여 개 이더리움을 축적한 이 초기 투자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매도를 통해서 실현한 누적적인 차익은 이억 칠천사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했을 때는 사천이십오억 원에 다른, 달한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십 퍼센트를 웃도는 수준입니다. 이번 매도의 특징은 바로 속도 그리고 방식입니다. 이 단일 시점에서 대규모 매도가 이뤄진 것이 아니라 이틀에 거쳐 사만여 이더, 이더리움이 먼저 이동을 했고요. 추가로 이만 육천 개의 이더리움이 이체가 되면서 잔고가 사실상 이 소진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시장에서는 이를 가격 충격을 해-, 최소화하기 위한 분할 매도, 즉 계획된 출구 전략의 마무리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실제로 아캄 인텔리전스 데이터를 보면은 이 지갑의 출구 전략은 바로 이 팔 개월 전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처음에는 소량인 백삼십칠 개를 거래소로 옮겼고요. 이후 삼 개월 전 그리고 한 달 전에는 각각 수만 개의 이더리움 단위를 이체를 하면서 이 점진적인 매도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 장기 투자자가 가격 고점 논쟁과 무관하게 이 계획되어 있는 수익 실현에 나섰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움직임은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경계 심리와도 맞닿아 있는데요. 이더리움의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수는 여전히 뚜렷한 음수 구간에 현재 머물고 있는데 이 미국 기반 투자자들의 매도 압력이 상대적으로 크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이 새해 들어서도 전문적인 자금이 이 공격적으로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오히려 관망이나 방어적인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풀이가 됩니다. 하지만 이더리움의 펀더멘털을 둘러싼 평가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분석가 퀸틴 프랑수아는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경제활동 규모 그리고 가격 수준을 비교할 때 현재 이더리움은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 전문 매체 밀크로드 역시 가격과 달리 on-chain 활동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에 주목을 했습니다.
이 밀크로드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정상되는, 정산되는 거래 그리고 활동량이 늘어날수록 베이스 레이어의 경제적인 비중은 커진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이 사용량이 높은 수준을 유지한 상태에서 가격이 이 장기간 정체된 사례는 드물었다라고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정리를 해보면 이번 고래 매도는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 붕괴다라고 보기보다는 오히려 장기 투자자의 계획된 출구 전략으로 보는 것이 우세하다라고 시장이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관 자금의 보수적인 태도 그리고 가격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이더리움은 당분간 수급 그리고 펀더멘틀 사이에서 방향성을 시험받는 국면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